네, 안녕하세요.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입니다. 오늘은 십오 분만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십이월 십육일이고요. 오늘 이제 한국경제티비 방송을 어, 열한 시에, 네, 어, 열한 시에 이제 오늘 출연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국경제티비 좀 많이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대박 천국 삼 부에 출연 예정이고요. 자, 오늘 이제 브리핑 빨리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십이월 십육일이고요. 오늘 이제 시장 브리핑 좀, 네, 시장 브리핑 좀 말씀드리면, 어, 우선 이제 수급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슈, 그 다음에 사 분기 실적이 좋은 주식, 그 다음에 테마주들 고점 저점 매도해야 될 거, 순환매, 뭐 요렇게, 어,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급 동향 보시면 개인들 팔고 있고요. 천삼백억, 외국인들도 매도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외국인들은, 오늘 외국인들은 이제 삼성전자 팔고요. 삼성전자를 팔고, 음, 엘지전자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명심하십시오. 삼성전자 팔았다는 거, 그 다음에 엘지전자로 넘어갔다는 거. 그 다음에 수급 자체가 이제 개인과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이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코스닥은 그나마 좀 좋아요. 외국인들 매수, 기관 매수. 네, 요렇게 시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 어, 시장은 일단은 뭐 크게 뭐 빠지거나 올라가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좀 옆으로 좀 횡보할 가능성, 뭐 그런 가능성이 좀 높고요. 종목 배정세가, 어, 좀 지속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가장 큰 이슈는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입니다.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요게 뉴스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나온 뉴스인데, 자, 쭉 보시게 되면, 네, 요, 요게 있죠. 연준에서 채권 매입 프로그램 조정 가능성이 낮다. 네, 요런 뉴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쭉 보면, 음, 연준에서는 지금 이게 좀 악재로 좀 작용하겠죠. 네. 그, 이제 열려야 알겠지만, 이제 채권 매입 프로그램이 조정 가능성이 낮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뉴스에 나온 것처럼 연준에서의 이 경기부양 책에 대한 부분, 요것 때문에 이제 이 방향성을 잡지 못했습니다. 경기부양 가능성이 높다. 그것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뭐 일단은 오늘 현재 뉴스로는 단기적으로 어 악재다. <clears throat> 악재입니다. 근데 이제 주가는 뭐 하락할 가능성이 좀 제한적입니다. 첫 번째, 자산 매입이 정상적인 가이던스 제공 가능성. 어, 자산 매입 규모 변동이 없거나 향후 매입 변화에 조건이 충족되어야 할지 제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이제 장이 끝나고 나왔던 레포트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로는 어, 이 자산 매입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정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어, 기대감이 상당히 좀 악화될 수 있다. 네. 그렇지만 시장 자체는 뭐 급격하게 조정이 나오거나 뭐 그럴 가능성이 좀 제한적입니다. 네, 십이월 말까지는 어, 상방인데, 예, 지금처럼 최근 일주일처럼 지수가 크게 올라가는 장이 아니고요. 이제는 옆으로 놓으면서 종목별 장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십이월에 지금 삼성전자 팔고 엘지전자 담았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급 동향에서는 외국인 매도세가 잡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엘지전자를 샀다는 거, 그 다음에 포스코, 아모레퍼시픽. 여기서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는 이제는 많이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 엘지전자나 화장품 쪽, 포스코, 철강 쪽, 철강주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철강주들이 포스코는 좀 무겁기 때문에 동국제강 이런 것들 하시는 게 좋아요. 동국제강 왜 그러냐면 음, 사 분기 실적이 사상 최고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동국제강이 특히 그래요. 동국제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나 건설 쪽이 중국에서 살아납니다. 우리나라에서 살아나는 게 아니고 자동차는 우리나라에서 살아나고 있고, 이거에 따라서 어, 철강 수요가 좀 증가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 분기 실적이 저점이었고요. 저점을 찍고 나서 사 분기에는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포스코 쪽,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은 등치 큰 엘지전자, 아모레퍼시픽, 포스코를 사지만 여러분들이 철강주 사실 거면 동국제강, 동국제강 사셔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철강업종에 안 좋은 하나는 이제, 어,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관세 부분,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악재이긴 한데 지금 시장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크게 영향 안 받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엘지화학, 제가 이제 말씀드린 엘지화학은 테슬라 모델 Y, 테슬라 모델 Y가 테슬라의 전 차종의 이제 모델 쓰리에서 모델 Y로 주력 상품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엘엔에프가 오늘 많이 상승했고요. 근데 이거는 좀 들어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일 메디톡스 및 대웅제약, 네, 음, 아이씨티 최종 판결. 저번에 대웅제약이 약간 패소했죠. 네, 패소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네. 이미 두 차례 연기가 되고 한 번 더 미뤄질 가능성, 한 번 더 미뤄질 가능성이 높게 봤다. 어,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죠. 메디톡스가 승소를 하게 되면 얘가 급등하는 거고, 대웅제약이, 어, 승소하면 얘가 급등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 누가 그 승소를 하더 간에 주가는 급등했다가 차익 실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네. 요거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시면 이차전지 소재에서 엘엔에프예요. 엘엔에프. 테슬라 Y. 그러니까 엘지화학이 테슬라 Y를 독점 공급하죠. 당연히 그러니까 엘엔에프가 원통형 배터리 당연히 상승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애들도 좀 움직이는데, 어, 요거는 이제 좀 이따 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포커스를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두셔야 돼요. 오늘 이제 천칠십팔 명이 나왔죠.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제지주, 어, 요런 것들인데, 요거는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요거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대응 전략을 한 지금 칠 분 남았죠. 좀 빠르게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 이슈 보게 되면 이제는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화이자 끝났고, 화이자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모멘텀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는 십팔 일이니까 이틀 남았고요. 그래서 모더나 관련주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제지주입니다. 제지주. 네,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에 따라서 제지주들, 어, 요것도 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어, 한국 패키지. 네, 한국 패키지 오늘 좀 많이 올라갔죠. 네, 한국 패키지 많이 올라왔는데 <clears throat> 이제 매도하셔야 됩니다. 네, 한국 패키지는 이제 매도하셔야 돼요. 뭐 한국 패키지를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나머지 관련 그 주식들도 다 매도하셔야 되죠. 그죠? 한국 패키지는 이제 매도하셔야 돼요. 내일부터. 그러면 이제 뒤에 제지자 들어가는 주식들이 있죠. 뭐 뭐 신풍, 신풍제지, 뭐 한창제지, 뭐 이런 것도 후발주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차익 실현하셔야 돼요. 차익 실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보시면 이제 링네트가 좀 올라왔습니다. 링네트. 링네트는 이제 전고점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 더 파동이 좀 나올 수 있어요. 어, 재택근무 관련. 우리가 원래는 이제 알서포트가 예전에 대장이었는데, 어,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좀 힘든 게 뭐냐면, 알서포트가 재택 관련주였는데, 이제 링네트 이렇게 전혀 이제 새로운 애들이 새, 생겨나면서, 어, 이 상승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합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이제 링네트는 내일 한번 좀 더 시세가 좀 나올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만 천 원대 부분 이상권에서는, 어, 이제 매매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금양, 금양도 많이 올라갔죠. 이차전지 양극재 관련주입니다. 네. 어, 얘는 제가 봤을 적에는 오늘 이제 금양이 좀 많이 올랐는데, 금양, 그 다음에 웰크론한텍, 그죠? 다 이건 양극재 관련이에요. 네, 웰크레, 웰크론한텍, 그 다음에 세로닉스, 네, 세로닉스, 그 다음에는 이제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삼화페인트, 어, 얘, 얘네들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애들은 거의 내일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금양 같은 경우도 내일 상한가 못 가면 매도하시고, 이건 단기 조정 나올 것 같습니다. 세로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세로닉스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그래서 내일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설명 좀 드리면, 네, 한국 패키지, 그 다음에 제지주, 콜드체인 뭐 관련해서 뭐 이런 주식들, 그 다음에 양극재 관련주, 얘네들은 이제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요, 요런 거에서 이제 그 테마가, 음, 제가 봤을 적에는 이제 사조 시푸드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 좀 갈 것 같아요. 네, 이, 이 먹, 먹거리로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씨제이 시푸드. 네. 이쪽으로 조금 테마 자체가, 어, 좀 넘어갈 가능성이 좀 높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여기서도 지금 이제 간편식 관련해서 우양이라든가 푸드웰, 그죠? 우양, 우양이 대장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차익 실현하셔야 돼요. 네. 우양, 푸드웰, 뭐 이런 것들은 차익 실현하시고, 차익 실현하셔야 되고요. 근데, 어, 요 씨제이 시푸드나 사조 시푸드는 더 가, 갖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어, 지금 이제 미스터블루, 어, 미스터블루. 지금 보시면, 음, 대만의 이제 자회사, 그, 자회사가 이제 대만의 게임을 이제 런칭을 했죠. 예, 동남아에 이제 에오스레드라고 해서 이게 그 자회사가 갖고 있는 이제 게임입니다. 이제 서비스 업무 협약을 했는데, 예, 동남아 쪽하고 대만하고 이것 때문에 이제 뭐가 중요한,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자, 미스터블루는 웹툰 회사입니다. 웹툰. 웹툰 회사고 삼 분기 실적이 사상 최고치였어요. 그 사 분기는 어떠냐? 사 분기 에오스레드가 십오 개국에 런칭이 되면서, 어, 그 내년 일 분기에 이제 진출한단 말이에요. 네, 진출하는데 이 사 분기 실적이 얘는 삼 분기도 최고였지만 사 분기 실적도 사상 최대입니다. 네, 요, 요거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미스터블루 같은 애들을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어, 지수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지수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수는 이제 크게 못 갑니다. 특히 이제 코스피 쪽은, 코스피는 이제 못 가요. 왜 못 가냐면 삼성전자 이제 외국인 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크게 못 가요. 못 가지만, 네, 크게 빠지지도 않고요. 종목 장세. 이제 여기서 삼성전자의 매도가, 그 다음에 엘지, 포스코 쪽이 무거운 주식들 위주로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지수는 옆으로 누우면서 요 금액들이 코스닥으로 좀 넘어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코스닥에 못 올라간 주식들을 뭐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대표적으로 이제 게임주, 우량주에서는 엔씨소프트, 그 다음에 중소형에서 미스터블루, 그 다음에 철강주도 사 분기 실적 사상 최대, 뭐 이런 섹터들. 어, 그 다음에 이제 못 올라간 게 좀 뭐냐면 파이브지가 좀 못 올라갔죠. 파이브지는 어, 미국에서 주파수 경매하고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주가 좀 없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수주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파이브지 주파수 경쟁 끝나고 내년에 이제 투자를 합니다. 어, 그러면 어, 삼성전자가 파이브지 쪽에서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겠죠. 뭐 화웨이는 힘들겠고요. 그죠? 그러면 삼성전자 파이브지 쪽에서 삼성전자와 어, 매출이 큰 회사, 뭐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가 이제 매출이 제일 크겠죠. 그런 주식들이 좀 수혜받습니다. 그래서 테마를 안 하실 분들은 음, 신경 쓰지 마시고, 네, 지수 신경 쓰지 마시고 그대로 보유하시면 됩니다. 자, 뭐 여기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이었습니다.